안녕하세요. 마디마디 신경외과 원장 김일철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 운동할 때 똑바로 알고 해야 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몸에서 운동을 했을 때는 플러스가 되는 운동이 있고요, 마이너스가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운동이면 다 몸에 좋고 건강해지고 운동 많이 해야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근데 운동에 무슨 플러스 운동이 있고 마이너스 운동이 있어, 이렇게 하면서 약간 좀 의아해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으신데 이건 확실하게 있습니다. 자, 그럼 대표적으로 마이너스 되는 운동은 골프, 테니스, 탁구, 배드민턴. 이거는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즉 내 몸을 소비하는 운동이 되는 거고요. 조깅, 파워워킹, 수영, 자, 이런 운동들은 내 몸에 플러스가 되는, 내 몸의 체력을 키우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운동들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플러스가 되는 운동을 얘기 드렸고, 마이너스가 되는, 그러니까 내 몸에 도움이 안 되고 내 몸을 소비하는 이런 나쁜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이 플러스 운동과 마이너스 운동 어떤 큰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바로 내 몸의 대칭, 그러니까 균형이랑 상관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골프나 테니스 같은 것도, 자, 테니스는 되게 격렬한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그럼 땀도 나고 그리고 신진대사도 좋아지고 해서 마냥 좋을 것 같지만, 의외로 테니스 치다가 골반 통증 생기고 디스크 터지고 그 다음에 어깨 통증 생기고 전에는 없던 등 통증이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테니스 같은 경우에는 자, 몸을 회전을 하죠. 주로 한쪽 손, 그러니까 내가 오른손잡이다 이러면 오른쪽만 사용을 하고 왼손잡이다 그러면 왼쪽만 사용하는 이 비대칭 운동입니다. 골프도 그렇고 탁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비대칭이 되는 운동을 계속 하다가 보면 내 몸에 척추나 이런 축들이 다 틀어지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 척추만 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무릎이나 그 다음에 발목, 어깨 부위 이런 부위까지 무리가 오기 때문에 내가 즐겁고 재밌다고 해가지고 이런 운동을 계속 하다가 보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가고 전에는 없던 목허리 디스크나 아니면 무릎 관절염 이런 것들이 빨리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마이너스가 되는 운동을 계속해서는 절대 안 되고 내 몸에 플러스가 되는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자, 플러스가 되는 운동들은 내 몸을 채우고 이제 내 몸의 체력이 회복이 되고 보충이 될 수 있는 말 그대로 힐링을 시켜주는 운동이 되는데요. 자, 대표적으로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자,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몸을 부드럽게 이완을 시켜주고 풀어주기 때문에 필라테스라든지 이런 운동들은 내 몸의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쭉쭉 늘려주면서 이 대칭성을 증가시켜주는 운동이 되거든요. 필라테스 같은 운동도 도움이 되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수영이나 조깅, 또는 자전거 타는 거, 이런 것도 내 몸의 대칭을 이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의 축이 틀어지거나 관절에 어마어마한 무리가 가거나 일반적으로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자세가 잘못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너무 과하게 욕심내서 많이 하다 보면 무릎이나 척추에 무리가 갈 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적당한 수준에서 했을 때는 대체로 이거는 내 몸의 체력을 키우고 건강해지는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나 테니스 치고 이러면 몸에 땀도 엄청 많이 나면서 이렇게 막 회복도 되고 막 전신도 번쩍번쩍 되고 이렇게 좋은데, 당연히 좋죠. 운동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당연히 좋긴 하지만, 그런데 너무 그 운동만 많이 했을 때는 관절에 무리가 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환자분들 진료를 보고 하다 보면, 첫 번째 이제 제 채널에 주로 보시는 분들이 50대 분들이 많으신데, 골프 치다가 이 척추 터지고 그 다음에 어깨에 막 회전근개 이거 약간 힘줄에 염증 생기고 이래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런 비대칭 운동이나 최근에는 테니스를 많이 치시는 분이 또 오셔가지고 이분은 이제 무릎에서 잡아주고 있는 인대가 또 고장이 나가지고 와서 또 치료를 받고 하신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이런 골프, 테니스 이런 거 어떻게 보면 엔터테인적인 운동이잖아요. 즐기기 위해서 하는 운동들인데, 그런 운동들이 잘 하기 위해서는 대표적인 스트레칭이나 아니면 대칭 운동, 수영이나 조깅, 이렇게 내 몸에 플러스가 될 수 있는 운동들을 꼭 반드시 해주는 게 필요하고요. 그래서 특히 아침 운동 하실 때 아침부터 막 골프 연습하러 가시고 테니스 바로 치러 가서 막 스트로크 엄청 세게 하고 드라이브 스윙 엄청 세게 하고 이래 버리면 오히려 몸이 고장이 나고 부상의 위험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아침에 운동하실 때는 적절하게 스트레칭 꼭 해주시고요. 이 마이너스 되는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플러스가 되는 운동을 충분히 많이 해주셔야 또 건강하게 생활을 또 잘 할 수가 있고 건강하게 운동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해서 똑똑하게 운동도 잘 해서 건강하고 아프지 않게 운동도 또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